여기 뒤쪽에 보이시는 건물이 급수탑입니다. 정확하게는 경주역 급수탑입니다. 오늘은 저 건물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99년도에 경인선이 개설됨과 동시에 모가형 증기기관차라는 게 대한민국에 도입이 됐는데, 이 증기기관차가 작동 원리가 물을 이렇게 가열을 시키면 증기가 나오잖아요. 그 증기의 힘으로 엔진을 돌려가지고 구동시키는 게 증기기관차가 돌아가는 작동 원리인데, 그 증기기관차에 물을 넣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이 물을 저장해야 되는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게 저기 뒤쪽에 보시는 바로 저 건물입니다. 급수탑. 급수탑의 원래 용도 자체가 증기기관차에서 사용되는 물을 저장을 하고, 이 증기기관차 물이 다 떨어져 가지고 왔을 때 그걸 급수를 해주는 역할을 하던 거, 그게 저 급수탑이 원래 하던 역할이에요. 1918년도에 동해 남부선이 개설이 되면서 경주에 처음으로 증기기관차가 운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1928년도에 경주기관차 승무사무소가 지어질 때쯤, 1927년도 보는데 그때 이제 같이 지어졌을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급수탑의 제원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높이는 20m, 그 다음에 요 지름은 5m의 버섯 모양의 원추형, 원통형 건물이고, 요 급수탑이 되게 재밌는 게 사실 대한민국에 역이 되게 많거든요. 경주만 해도 이제 요 경주역, 그러니까 지금 현 구경주역이죠. 구경주역이 폐간되기 전까지만 해도 경주역, 그 다음에 신경주역, 모아역도 있지 않나? 모아역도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경주만 해도 제가 알기로 이렇게 서경주역도 있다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정차를 해나가는 역이 되게 많아요. 경주만 해도. 전국으로 지금 엄청 많겠죠. 근데 요 급수탑 같은 경우에는 큰 역에만 있어요. 큰 역. 예를 들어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이게 지금으로 치면은 규모가 큰 역, 뭐 서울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원역, 그 다음에 부산역, 이런 식으로 규모가 엄청 큰 역들 있죠. 그러니까 주로 많은 기차들이 한 번에 모일 수 있는 집결지라던가 혹은 교차가 되는 지점이라던가, 요렇게 큰 역에만 저런 급수탑이 존재를 해요. 왜냐면 경주에도 급수탑이 붙어있는 역이 요 구경주역 유일한 걸로 알아요, 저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되게 큰 역에만 급수탑이 존재를 했었다. 되게 특이한 이력이 있는 게, 자, 현재 대한민국에는 약 22개의 급수탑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15개가 철도 지정문화재라고 해서 철도랑 관련된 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어요. 그 중에 요 경주역 급수탑이 한 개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요 경주역 급수탑 같은 경우에는 현재 대한민국에 남아있는 22개 급수탑 중에서 유일하게 폐역이 될 때까지 함께 제 역할을 해줬던 급수탑으로 남아있어요. 유일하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제 이 증기기관에서 다른 기관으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 급수탑의 용도는 사실 쓸모가 없어지게 됐는데, 요 급수탑 같은 경우에는 경주역 사무소에서 쓸, 그러니까 용수 저장소로 끝까지 함께 있어줬다고 하더라고요. 예.